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육 일이고요. 긍정확언 백오십팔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모든 것을 일반화시키면 안 된다에 대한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유튜브를 보면은 뭐 자기 개발을 하지 마라 또는 자기 개발을 해야 독서를 해야 성공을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요. 사실 그런 것들을 어, 일반화 시키는 거는 참 위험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예를 들면 자기 개발을 한 오 년 정도 했어요. 근데 자기 개발을 해보니까 본인은 이 자기 개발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았더니 삶이 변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자기 개발이 뭐 필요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본인의 방법이 이 자기개발 그 뭐 독서나 글쓰기와 맞지 않았거나 아니면은 방법이 잘못돼서 어 결과가 나지 않을 수도 있었던 건데, 그거를 일반화 시켜가지고 어 자기개발만 하면은 바보 된다 뭐 이런 뉘앙스의 유튜브 영상을 찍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뭐 독서를 해야 자기개발을 해야 뭐 무조건 성공한다 또 이렇게 이거를 일반화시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물론 독서를 하고 글을 쓰고 하는 것들로 인해서 내 삶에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만 이게 뭐 절대적인 조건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독서나 글쓰기를 하지 않아도 사업을 잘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요. 음, 그래서 이게 뭐 무조건 이걸 해야 성공한다, 이걸 하지 말아야 성공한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위험한 것 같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은 음식 장사를 하는데 자기는 요렇게 장사를 했더니 어, 돈을 잘 번다, 월 천만 원 이상 번다 라는 거에 대한 그런 방법론을 어, 일반화 시켜가지고 정리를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줍니다. 그런다고 하면은 이게 어떤 사람한테는 어, 맞는 얘기일 수도 있, 있으나 어떤 사람에게는 전혀 다른 얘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그분의 성향, 그리고 자본력, 그리고 마인드, 생각, 그리고 뭐 영업 능력, 그 다음에 상권, 그 다음에 아이템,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로 인해서 그거를 번 것이지, 그게 다른 지역에 갔을 때 이분한테도 통할 거라는 것은 어 사실 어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확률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나는 이렇게 해서 했더니 매출이 오르더라 정도의 방법 공유 정도는 가능하지만 그게 어 정답인 것 마냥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런 이 말이나 컨설팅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는 생각들을 요즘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한 예로 제가 예전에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한 적이 있는데 어, 저는 사람과의 관계를 어, 잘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 그리고 저는 좀 진지한 편인데 저한테 자꾸 어, 사람과의 관계를 잘 해야 되고 유쾌해야 되고 재밌어야 사람들이 너한테 관심을 가진다는 그 말이 제게는 매우 어렵고 막연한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거는 <clears throat> 그게 막연한 얘기였는데 그런 것들이 저는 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좀 저에게 좀 다른 방법을 좀 제안해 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들도 해보고, 결국은 내가 그 방법을 찾지 못했고 내가 그 사업에서 실패한 사람이지만 지금 한번 그 실패한 이유에 대해서 복귀를 해본다 하면은 그런 부분들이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누군가는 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려면은 변해야지, 바뀌어야지 라고 하지만 어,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그 모든 부분들을 다 바꿔내기란 어렵습니다. 그러면 이 사업의 형, 사업의 아이템이나 그런 형태나 비즈니스 전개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일반화되기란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은 사람과의 관계를 잘하고 그런 능력을 타고났고, 그 다음에 사람들로 인해서 모임이나 이런 데를 나가면은 재밌고 유쾌하니까, 그리고 이제 기버 성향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 사람들이 물론 노력을 뭐 안 했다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이 크게 어렵지 않은 분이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 성공을 했는데, 그 방법을 저에게 제안을 했을 때는 어, 나하고는 조금 맞지 않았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거를 참 그렇습니다. 이게 뭐 정답은 없죠. 또 단점을 보완해 가지고 또 사업을 잘 되게 하는 사람도 있고, 장점을 더 장점화 시켜서 또 잘 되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음, 제가 지금 어, 학원 사업도 이 년 팔 개월 정도 해보면서 느끼는 것은 단점을 장점화 시키는 것보다 장점을 더 극대화시키는 게 훨씬 더 심플하고 더 빠른 방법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게 또 일 년, 이 년 지났을 때 또 달라질 수 있겠으나 단점을 보완한다는 것은 사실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어 저만의 경험을 가지고 어 일반화시키는 걸 수도 있겠죠. 요즘에는 그런 일반화시키는 일반화의 일반화가 주는 그런 어 오류에 대한 <clears throat> 범할 수 있는 그런 오류에 대한 부분들을 참 많이 생각을 해보는데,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어 그러니까 그 성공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사람들이 얘기를 해주는 것을 물론 뭐 귀담아 듣고 해야 되겠으나, 그거를 모든 것을 다 곧이곧대로 다 받아들이게 되면 오히려 혼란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일반화하는 것보다는 만약에 그 모든 것을 다 따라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나의 상황과 나의 성향과 나의 결과, 결, 사람의 결과 가장 비슷한, 그리고 가장 비슷한 형태에서 어, 사업을 일으킨 분을 어, 만나서 그분에게만 조언을 듣는다고 하면은 또 다른 문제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한번 잘 정리해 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첫 번째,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두 번째, 나는 내가 좋다. 세 번째, 나는 무한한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다. 네 번째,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간다. 다섯 번째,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여섯 번째, 연봉 이억 원을 받는 풋살 아카데미 경영자다. 일곱 번째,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여덟 번째, 창원풋살 아카데미 선수반 백 명 달성했다. 창원풋살 아카데미 아홉 번째, 매출 오천만 원을 달성했다. 열 번째, 창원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다. 열한 번째, 땅 오천 평 규모의 부동산 가치 백억 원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풋살 브랜드 풋살 이즈 라이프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업가가 됐다. 열두 번째, 이런 그 일반화를 모든 것들에 대한 방법론을 일반화시키지 않기 위해서 어 제가 <clears throat> 그런 일반화시키는 부분들 말고 어 내가 내 스스로 생각하고 정의 내려서 나만의 그런 관점이나 생각의 깊이를 더해서 뭔가 사업에 적용을 해보고 하나하나씩 만들어 갔더니 그를 바탕으로 창원풋살 아카데미 매출 오천만 원을 달성했고, 책을 출간했더니 많은 독자분들께 사랑을 받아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고, 그를 바탕으로 수많은 곳에서 강연 의뢰가 들어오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됐다. 모든 것이 반드시 다 이루어졌다. 감사합니다.